스마트폰에서 이 초 만에 앱을 찾고 싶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라라힐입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앱을 빨리 찾아야 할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급하게 은행 앱을 열어서 일처리를 해야 한다거나 배달의 앱을 열어서 빨리 배달을시켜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럴 때마다 앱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답답하고 화가 날 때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잘 안 보이는 이 앱들을 빠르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자, 빠르게 앱을 열어야 하는데 홈화면에 앱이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쓰는 방법입니다. 파인더 검색입니다. 자, 스마트폰 화면 가운데 부분에 손가락을 대시고요. 위로 끌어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검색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이 검색창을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래에 내가 열었던 앱이 나오게 되고요. 네, 저는 당근마켓을 찾을 거예요. 그래서 검색창에 당근이라고 치기만 하면 이렇게 당근마켓을 바로 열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앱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이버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네이버 앱을 열 수가 있겠죠. 길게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앱 위치 찾기라고 보이실 겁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면은요, 네이버 앱이 나 여기 있어요 하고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자, 홈 화면이 아닌 이 앱스 화면에 있는 앱들을 찾아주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배달의 민족 배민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또 길게 한번 클릭해 보면은요, 자, 홈에 추가라고 보이실 거예요. 배달의 민족 앱이 홈 화면에 없을 때는 이렇게 홈에 추가를 클릭하시면요, 자동으로 홈 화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앱의 위치를 옮기고 싶으실 때는 앱을 길게 클릭하셔가지고 네, 원하는 위치로 쭉 이동을 해주시고 손을 딱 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스마트폰 가운데 부분에서 위로 끌어올리시면요, 이렇게 네, 파인더 검색창이 뜨게 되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마이크 모양이 있습니다. 클릭하게 되면요, 음성으로 내가 원하는 앱을 빠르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라고 이야기하면 네, 유튜브 앱이 딱 보이게 되죠. 그래서 클릭해서 열으시면 되고요. 파인더 검색은 재미있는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검색창에 제 연락처에 있는 김떡순 검색을 하면은요, 네, 이렇게 바로 아래 전화를 할 수 있게 전화번호가 뜨게 됩니다. 물론 전화 아이콘을 눌러서 확인을 하셔도 되지만 이 파인더 검색을 하면 조금 더 빠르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편리한 기능이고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나는 앱을 깔았는데 홈 화면에 보이지 않는다. 어디 숨어 있는지 참 찾기 힘들다. 그럴 때는 제일 윗부분에서 중간 부분까지 아래로 쓸어 내리게 되면은요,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설정 기능으로 들어가셔서요, 홈 화면을 클릭하시고요. 위로 조금 올리시게 되면은 홈 화면에 새 앱 추가라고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를 눌러주시고요. 활성화 시켜주시게 되면은요, 이제부터 앱을 깔게 되면 바로 홈 화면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알게 된 이 파인더 검색으로요, 앱 찾기 아주 빠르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로 활용을 많이 해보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